큰 기업일수록요, 직장인들에게 보너스나 복지 차원에서 이런저런 혜택을 많이 주죠. 단 여기에도 세금이 붙는다고 합니다. 또 달라지고 있는 것도 있는데요. 함께 살펴보시죠. 슬기로운 세무생활 누리세무그룹 김철훈 세무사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철훈 세무사입니다.
사실 그 자동차 회사 다니는 분들한테 제일 부러운 게 그거더라고요.
네.
자동차를 싸게 살 수 있다.
그쵸. 직원 할인이요.
직원 할인.
네.
그러니까 현대기아차 그룹은 직원에게 차량을 싸게 살 수 있게 해주고, 삼성이나 LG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가전제품을 싸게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데 이제 여기에도 세금이 붙는다면서요.
네. 네, 올해부터는 이제 일명 직원 할인이라고 하는 회사가 본인 회사에 이제 물품 같은 거를 임직원들에게 뭐 저렴하게 할인해서 판매하는 거 여기에도 세금을 부과하기로 했어요.
네.
개정된 세법에서는 이제 시가의 20%까지만 할인을 해주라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많이 할인을 해주면 이거 너무 할인을 많이 받는 거 아니냐. 세금 이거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라라는 법을 만들었는데요.
음.
정확하게는 시가의 20%랑 연 240만 원 중에 큰 금액까지는 이제 봐주겠다라는 건데요.
음.
예를 들어서 이제 현대자동차에 다니는 직원에게는 현대자동차에서 최대 30%까지 차량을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 이제는 이제 현대차가 이제 4천만 원짜리 차량을 직원에게 뭐 한 25% 정도, 1천만 원 정도 싸게 팔았다면 4천만 원에 20%는 800만 원이니까 여기까지만 할인을 해줘라.
네.
여기보다 더 할인받는 200만 원에 대해선 세금을 내라라는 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뭐 25% 할인해 주건 35% 할인해 주건 그거는 그 회사의 자유겠지만 240만 원 이상의 할인 혜택이 있는 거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시라.
예.
이런 취지.
네, 맞습니다.
이게 어떤 분들은 또 반발할 수가 있어요. 역시 유리지갑만 터는 거 아니냐. 근데 이렇게 직장인들 복지에 대해서 과세를 더 강화하는 배경은 뭘까요?
네, 이제 기존에는요, 이런 직원의 복지를 위한 부분으로 여겨져서 여기에 대해서 뭐 명확한 규정은 없었어요. 그냥 비과세로 보고 있었는데, 이제 여기에까지도 눈길을 돌려서 법을 신설을 했어요. 없던 법을 이제 만든 건데, 종업원에 대한 할인 중에 한 이 정도까지만 비과세를 해주겠다라는 이제 명확한 기준을 이제 제시를 하게 된 거죠. 뭐 일각에서는 이제 부족한 세수를 이제 메우기 위한 정책이 아니냐라고 봐서 이에 대해서 뭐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 등 이렇게 과세 대상에 포함된 직원분들은 이제 정부가 부족한 세수를 메우기 위해서 말씀하셨던 대로 직장인 유리 지갑만 털어가고 있다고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렇죠. 또 그 포인트 같은 걸 받아서 복지몰에서 어떤 물건을 살 수 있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생활용품 같은 것도 복지몰에서 살 수 있는데 여기에도 그럼 세금이 붙습니까?
네, 현재 이제 기업들이 임직원을 위해서 복리후생 프로그램의 하나로 운영하고 있는 복지포인트라는 게 있는데요.
네.
여기에 대해서도 세금을 걷는 문제가 지금 현재는 논란 중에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본인이 근무하는 곳에서 받은 복지 포인트로 뭐 다이소 같은 곳에서 쇼핑도 하거나 전자제품도 살 수가 있는데요.
네.
현재는 공무원 같은 경우는 받는 복지 포인트가 비과세 대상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아예. 근데 반면에 일반 기업 같은 경우에서 받는 복지 포인트는 이제 법원의 판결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제 비과세가 아닌 세금 부과 대상이다, 과세 대상이다로 분류가 되어 왔기 때문에 여기 조세 형평성의 문제가 계속해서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또 일부 직장인들은 아니 이런 데에다가도 세금을 뜯으려고 하느냐 또 반발도 하고 소송까지 나선 사람들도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네, 이게요. 첫 논란의 시작은 사실 다른 부분에서 발생을 했던 거예요.
네.
2019년에 서울의료원의 직원들의 복지 포인트와 관련된 대법원의 판결인데요.
네.
당시에 이제 대법원에서는 공무원이나 공기업에 지급되는 복지 포인트는 일반적으로 임금으로 간주되지 않는다라는 판례를 제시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복지 포인트가 세금을 부과하겠다 이 내용은 아니었는데 이제 이 내용이 소득세로까지 넘어오게 돼서 그러면 임금으로 간주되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으면 복지 포인트는 소득세도 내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소득세 부과 대상도 아닌 거 아니냐라는 부분으로 이제 다시 쟁점이 옮겨가게 된 거예요.
네. 네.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이후에 코레일 같은 공기업이나 아니면 바스프나 한화 같은 민간 기업에서까지도 이제 지방법원에 낸 소송에서 이 복지 포인트가 직원들의 근로복지를 위한 거지 그 임금이나 근로소득이 아니다라는 부분에 주목을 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부과했던 세무서 처분이 부당하다는 판결이 나오고 있는 중인데, 그렇다고 해서 다 모든 게 다 그렇게 나온 건 아니고 몇몇 고등법원에서는 납세자가 이겼고요.
네네. 아하.
몇 고등법원에서는 국세청이 이겼기 때문에 아직 최종적인 대법원의 명확한 판단은 나오기 전인 상태입니다.
헷갈리는데요? 이 복지 포인트가 소득이냐 아니냐.
네. 예.
그러니까 명확하게 대법원에서 가늠을 좀 해줄 필요가 있네요.
맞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좀 혼란스러운 상황이고.
고등법원마다 약간 판단이 다른 상태로 나와 있는 겁니다.
어허. 그러면 상여금이나 보너스 같은 건 어떻습니까? 이거는 복지 포인트보다는 약간 좀 명확할 것 같긴 한데요.
네, 느낌이 오죠.
예.
일반적으로는 근로소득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소득세가 부과됩니다. 이럴 때는요, 이제 회사에서는 보너스를 직원에게 줄 때는 줄 때 원천 징수를 해야 되고요.
네.
보너스를 받은 직원 같은 경우는 누진세율이 적용돼서 본인이 연말정산을 할 때나 아니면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정산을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월급을 매달 400만 원씩 받는 사람인데 보너스 상여금으로 200만 원을 한번 받았다 라고 하면은 나의 1년 총 급여액은요, 매달 받는 400만 원을 12개월 받으니 4,800만 원과 그리고 여기 보너스로 받았던 200만 원 합쳐서 5천만 원이 될 거고요.
네.
이 5천만 원이 종합소득세, 누진세율에 따라서 과세가 될 거예요. 이제 보너스라고 하더라도 일반 성과급과 같은 보너스의 경우에는 비과세 혜택을 주는 경우도 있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생산직에 일하고 있는 근로자 같은 경우는 이제 초과 근로수당에 대해서 일부만큼은 비과세 혜택이 있고요. 또 최근에 좀 유명해졌던 출산과 관련해서 나온 보너스 같은 경우는 비과세 혜택도 있습니다.
아. 네. 그것도 일부 금액에 한정해서.
맞습니다. 네.
또 설 앞두고 있는데 기업에서는 직원들에게 상품권 같은 걸로 설 상여금 같은 걸 줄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이 상품권에는 세금이 어떻게 돼요?
네, 명절 선물로 상품권을 받았는데 여기까지 세금을 내면 좀 속상하긴 할 거예요.
네.
사실 이때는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한데요. 원래는 상품권으로 보너스를 받든 현금으로 보너스를 받든 보너스를 받으면 세금이 부과되는 건 맞아요. 왜냐하면 이유는 상품권도 현금과 동일한 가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보너스나 상여를 받으면 당연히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근로소득으로 과세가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회사에서는 현금 보너스를 줄 때랑 같이 상품권 금액에 해당하는 금액만큼 이제 세금을 원천징수한 다음에 지급을 해야 되는데, 뭐 일정한 금액 이하의 경조사비라든지 아니면 명절 선물 같은 게 지급되는 데는도 여기에 대해서 세금을 떼면 너무 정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해당 금액이 직장 내 경조사비 한도 내에 있다고 한다면 비과세 혜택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받는 명절 선물이나 경조사비로 지급된 소액의 상품권 같은 경우는 건당 만 10만 원 이하일 경우라면 비과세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건당 10만 원 이하의 상품권을 명절 때 받을 때는 비과세 될 수 있다.
네. 네. 네.
그러면 상품권 10만 원 대신에 같은 금액의 물건으로 받는 경우는 어떻습니까?
네.
뭐 예를 들어서 햄, 식용유 세트 이런 거 받을 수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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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죠. 예. 보너스를 이제 물건으로 받는다고 하더라도 원칙적으로는 세금이 부과되는 건 맞아요.
예.
이유를 말씀드리면 물건도 그 상품도 경제적 가치가 있는 근로의 대가로 보기 때문에 근로소득에 포함은 되는데요. 그래서 그 물건의 시가로 기준으로 세금이 부과됩니다. 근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내용처럼 명절 선물을 뭐 10만 원짜리 선물로 받았다. 그럼 뭐 직원에게 사장님이 이제 선물을 주면서 김 부장님 올해 설 선물 드립니다. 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근데 이거 세무서에서 명절 선물 줄 때도 원천징수를 떼라고 하는데 이거 10만 원짜리 설 선물인데 뭐 명절 선물 받으려면 원천징수로 10,000원 주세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아하.
네, 이런 식의 사회 통념상 인정되는 경우라고 한다면은 마찬가지로 상품권과 마찬가지로 보통은 비과세로 처리가 됩니다.
예. 그것도 대략 한 10만 원 정도.
10만 원 정도면 예, 문제없이 비과세로 처리가 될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것도 뭐 예를 들어서 막 1, 200만 원어치의 상품을 준다 이러면 또 넘어서서 세금을 물어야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예. 근로소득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예.
아, 경우에 따라서 조금씩 이제 차이가 있기도 하네요.
맞습니다.
또 하나 회사에서 경조사 있을 때 임직원들한테 왜 축의금이나 부의금 같은 거 주는 경우도 있고 일종의 복지 성격으로 뭐 수십만 원 혹은 100만 원 이렇게 주는 회사들도 있거든요.
네. 네.
이거는 그럼 세법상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일반적으로 비과세로는 보긴 하지만요.
네.
이제 경조사비가 실비 보전이라든지 아니면 가장 중요한 용어인데요. 사회 통념상 통상적인 수준을 벗어나지 않을 경우에만 비과세예요. 그러니까 얼마다라고 금액을 정하는 건 아니고요.
네.
사회 통념이라는 문구를 갖다 넣어놨는데요. 이제 벗어나서 이제 과다하게 지급했을 때는 과세하게 되는 거예요. 일반적인 수준을 넘어선 금액 같은 경우는 이제 근로소득으로 간주가 돼서 소득세가 부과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통상적인 경조사비 수준인 한 10만 원에서 한 50만 원 수준이라고 한다면 비과세로 볼 거고요. 뭐 과도하게 경조사비를 많이 줬다. 예를 들어서 한 300만 원 이상씩 주었다라고 하면은 이런 부분은 과세가 될 수 있겠죠.
네.
어느 쪽으로 뭐 과세든 비과세든 회사에서는 경조사비에 대한 지급에 대한 규정도 가지고 있어야 될 거고요. 명확한 증빙도 보관을 해야 할 겁니다.
일단 회사 내에서 경조사비 지급에 관한 규정이 있어야 될 테고, 근데 이게 사회 통념상이라는 금액이 국세청에서 딱 얼마입니다라고 정해진 거는 아니네요.
네. 예. 정해지진 않았습니다. 네.
헷갈리네요.
네. 사회 통념상. 네.
또 하나, 직원들이 출장 갈 때 자기 차 타고 갔다 와서 회사에서 기름값 같은 거 이제 지원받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또 출장비도 나오고 여기에는 세금이 어떻게 됩니까?
네. 네, 이렇게 실비를 변상해주는 정도의 금액이라고 하면은 비과세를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뭐 토요일, 일요일 근무를 한다는 일직이라든지 아니면 뭐 숙직을 해서 받는 숙직료, 일직료 또는 여비 같은 이런 실비를 변상해 정도의 금액에 대해서는 뭐 영수증 첨부를 하면은 비과세 처리가 되는데요. 이제 특이한 거는 해외 근무에 따른 귀국 후 휴가에 관련된 뭐 비행기비라든지 아니면 여비 같은 것도 다 비과세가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직원이 해외에서 나가서 파견 근무를 하고 있는데 휴가 때 한국으로 들어와서 이제 집에 가서 쉴 수가 있잖아요.
아, 네. 네네네.
이런 국내 귀국하는 비용도 다 비과세가 되고요. 반대의 경우로도 이제 국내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우리 회사의 외국인 근로자가 이제 휴가 때 본국으로 가겠다, 가서 쉬고 오겠다라고 하면 여기에 관련된 비행기 비용이라든지 여비까지도 다 비과세입니다.
네. 아,
다만 이제 관광 여행이라고 보이는 부분이 있다든지 아니면 실제로 본국으로 휴가를 가지는 않으면서 돈만 받게 되면 이 부분은 또 과세가 되게 됩니다.
미국에서 일하고 있는데 이번 겨울에 설 때 집에 좀 다녀오겠습니다라고 해서 비행기 티켓 200만 원을 지원받으면 이거는 비과세인데 저는 그냥 안 가고 비행기 티켓 가격만큼 돈으로 받을게요 하면은 과세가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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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야, 이것도 몰랐던 거네요. 또 하나 그 왜 출장 가면서 포인트나 마일리지를 직원 개인 명의로 쌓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예.
요것도 혹시 문제가 될 수 있습니까?
네, 이제 회사 자금이나 아니면 회사 카드를 이용해서 직원이 사용하고 그를 통해서 뭐 항공 마일리지를 받는다든가 아니면 신용카드 포인트를 받는다든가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걸 직원 개인이 갖게 되면은 직원 개인의 실제적인 뭐 지출이 없이 경제적 이득을 취한 걸로 해당되기 때문에 근로소득으로 간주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직원이 출장을 가는데 회사에서 비행기표를 끊는 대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원래 애초부터 본인이 갖고 있던 마일리지로 결제를 하고 그만큼은 이제 회사에 청구를 했다면은 이건 회사가 원래는 부담해야 되는 비용이기 때문에 직원에게 돈을 준다고 하더라도 그 금액은 과세가 되지 않습니다. 보너스로 보지도 않고요. 그래서 과세도 안 되고 돈을 주는 회사도 마찬가지로 그만큼은 비용으로 인정이 가능합니다.
아하.
이외에도 회사에서 지원을 받기는 하는데 세금이 붙지 않는다. 이것도 좀 알려주세요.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에 이제 뭐 대표적인 것들부터 말씀을 드린다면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이제 식대예요. 이제 한 달에 월 20만 원 이하까지는 식대를 받는다고 한다면 이거는 비과세가 됩니다.
네.
또는 뭐 식사를 음식으로 현물로 제공받는다는 경우에도 금액 제한 없이 다 비과세가 되는 거고요. 이제 육아수당 같은 경우도 또 비과세가 있어요. 6살 이하의 자녀를 둔 근로자한테 이제 지급하는 보육과 관련된 급여는 마찬가지로 월 20만 원 한도로 해서 비과세가 되고요. 지금 이제 설 선물 같이 이야기가 나온 부분, 일반적으로 명절 선물이나 뭐 창립기념일 선물 같은 경우는 비과세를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통상적인 수준, 뭐 사회통념을 초과하지 않는 수준이면은 비과세가 되게 됩니다.
다만 이게 그 통상적인 수준 이런 게 또 나중에 문제가 됐을 때 그게 또 얼마로 따져볼 것이냐 이런 또 쟁점은 항상 남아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김철훈 세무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